안녕하세요. 프로라틴 은일입니다. 오늘은 댄스 스포츠의 기초 중에 기초 쿠카라차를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쿠카라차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리 넓이를 어깨 넓이만큼만 살짝만 벌려주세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저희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에 있는 운동기구, 이 허리 비트는 운동기구를 할 때처럼 허리를 비틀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엉덩이가 너무 뒤로 빠지지 않게, 뒤로 빠지지 않게 비틀기만 해줄 거예요. 옆으로, 옆으로 비틀기만. 자, 그러면 허리를 제일 처음에 비틀어 주시면, 자, 골반을 대각선으로 내밀어 줄 거예요. 대각선. 자, 그럼 이 다음에 엉덩이를 돌리는 게 아니라 내밀었던 골반을 트위스트, 비틀어 주시면서 뒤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반대쪽 골반을 내밀어 주시고 마찬가지로 돌리는 게 아니라 트위스트를 시켜주시면 돼요. 자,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내밀고 트위스트, 내밀고 트위스트. 자, 쿠카라차를 하실 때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팔자 모양으로 골반을 돌리는 부분을 가장 많이 실수를 하시는데, 팔자 모양으로 골반을 돌리게 되면 엉덩이가 이렇게 빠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음악을 맞추거나 연속 동작을 할 때 팔자 모양으로 보이실 수가 있는데, 정확하게는 나비 넥타이 모양으로 내밀어주고 트위스트, 내밀어주고 트위스트, 이 부분만 지켜주시면 깔끔한 쿠카라차 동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 옆모습으로 한번 다시 한번 배워볼게요. 자, 다리를 양팔 간격으로 벌려주시고 허리를 트위스트 시켜주세요. 그러면 골반을 대각선으로 내밀고 내밀었던 골반을 뒤로 보내면서 트위스트, 다시 한번 내밀어주고 트위스트, 내밀어주고 트위스트. 자, 이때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이 골반을 내민 다음에 엉덩이가 트위스트가 아니라 뒤쪽으로 빠지는 것. 이렇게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허리를 비틀어준다는 느낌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 번 더 내밀어주고 트위스트, 내밀어주고 트위스트. 자, 정면으로 같이 한번 다시 해볼까요? 준비. 허리를 비틀고 내밀고 트위스트, 내밀고 트위스트. 자, 그러면 저희가 쿠카라차의 기본 골반 움직임에서 배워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체중 이동을 하면서 쿠카라차를 하는 모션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방금 배웠던 기본적인 쿠카라차의 골반 움직임을 이용해서 정석적인 쿠카라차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 동작은 기본 동작과 똑같아요. 다리를 양팔 간격으로 벌리고 허리를 트위스트 시켜주세요. 그리고 체중을 한쪽 발로 완전히 옮겨주신 상태에서 저희가 배웠던 기본 골반 움직임을 해주시면 됩니다. 골반을 내밀고 트위스트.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완전히 저희가 한쪽 발로 체중이 실렸겠죠? 그러면 이 발바닥을 밀어내면서 체중을 그대로 반대발로 옮겨주세요. 자, 그럼 또다시 골반 트위스트. 반대발도 마찬가지로 발바닥을 밀어내면서 체중 이동해 주시고 골반 트위스트. 자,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골반이 체중 이동이 다 되기 전에 먼저, 먼저 되고 나서 발바닥을 밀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골반 트위스트. 이때 이 상체의 움직임은 아무것도 없어요. 발바닥만. 누가 내 가슴을 땡긴다는 느낌으로, 땡긴다는 느낌으로 발바닥과 함께 같이 체중 이동을 해주시면 베스트겠죠. 내밀고 돌리고 땡긴다는 느낌으로, 땡긴다는 느낌으로 발바닥과 함께 내밀고 돌리고. 그러면 저희가 이 쿠카라차 동작을 음악에 맞춰서 하려면 이 발바닥을 밀어내면서 하는 체중 이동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셔야지 음악에 맞춰서도 쿠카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은 좀 빠르게 카운트를 하면서 쿠카라차를 하는 동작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 자세, 손동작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반 무빙, 체중 이동, 골반 무빙, 체중 이동, 골반 무빙, 체중 이동, 골반 무빙, 체중 이동. 카운트와 함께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조금 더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자, 쿠카라차가 조금은 나아지셨을까요? 자, 체중 이동, 발바닥으로 밀어내면서 움직이는 점과 힙을 내밀고 트위스트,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해주신다면 굉장히 멋진 동작으로 쿠카라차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